구월 십일일에 벌어질 예정이었던 오스카 델라 호야와 비토 벨포트의 복싱 대결은 오스카 델라 호야가 코로나 바이러스에 확진되며 아웃되었고 그 자리를 오십팔 세인 에반더 홀리필드가 대체하게 되었습니다. 에반더 홀리필드는 구십 년대 헤비급 무대를 주름잡았던 레전드 복서이고 마이크 타이슨과의 이 차전으로 대중들에게 잘 알려져 있는 유명 복서입니다. 이천십일 년 브라이언 닐센과의 경기를 끝으로 은퇴하였고 최근 마이크 타이슨의 복귀에 힘입어 에반더 홀리필드도 복귀를 선언하며 이슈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경기는 이 분 팔 라운드로 진행될 예정이고 승자가 없는 이벤트 매치가 될지 승자를 정하는 한판 승부가 될지 현재 합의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헤비급 top contender 딜리안 화이트와 산전수전 다 겪은 헤비급 베테랑 복서 크리스 아레올라가 시월 삼십일 영국 런던에서 맞붙게 될 예정입니다. 딜리안 화이트는 헤비급 무대에서 오랫동안 상위 랭킹을 지켜온 복서로 데릭 치소라, 루카스 브라운, 조셉 파커, 오스카 리바스, 알렉산더 포베킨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었고 이천십오 년에는 앤서니 조슈아에게 티케오패를, 이천이십 년에는 알렉산더 포베킨에게 티케오패를 당하며 두 번의 패배를 가지고 있는 복서입니다. 화이트는 뛰어난 기량과 높은 인지도를 가지고 있지만 세계 챔피언의 자리에는 오르지 못했고 서른세 살이라는 적지 않은 나이를 가지고 있어 마지막 세계 타이틀 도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딜리안 화이트와 맞붙게 될 크리스 아레올라는 비탈리 클리치코, 버만 스티번, 디온테이 와일더와 세 번의 세계 타이틀전을 치렀고 삼십팔 승 삼십삼 케이오 일 무 칠 패에 사십 전이 넘는 커리어를 가진 베테랑 복서입니다. 올해 오월 전 헤비급 세계 챔피언 앤디 루이츠 주니어와 화끈한 난타전으로 명승부를 보여주었고 사십 세의 나이에 아직 맛이 가지 않은 기량을 가지고 있는 복서입니다. 딜리안 화이트는 만만하게 볼 수 없는 베테랑 강자인 크리스 아레올라를 꺾고 헤비급 빅포 대결의 승자와 타이틀전을 벌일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웰터급에서 무서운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코너 벤이 문지기 복서 아드리안 그라나도스를 여유있는 판정승으로 꺾고 십구 연승의 기록을 이어나갔습니다. 코너 벤은 파워, 스피드, 테크닉에서 모두 그라나도스를 압도하였고 경기 내내 여유있는 모습을 보여주며 물이 오른 기량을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웰터급은 강자들이 득실거리는 최강의 선수층을 자랑하는 체급으로 코너 벤은 웰터급의 미래를 책임질 영국의 차세대 스타로 멋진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너 벤은 피비씨의 스타 아드리안 브루노와의 대결을 준비 중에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역 최고의 여자 복서 케이티 테일러가 전 아이비에프 세계 챔피언 제니퍼 한을 여유있는 판정으로 꺾으며 더블유비에이, 더블유비씨, 아이비에프, 더블유비오 타이틀 방어에 성공하였습니다. 케이티 테일러는 차원이 다른 스피드와 풋워크를 보여주며 무자비한 공격으로 모든 라운드를 압도했고 단 한 번의 위기 없이 가벼운 승리를 거두며 십구 연승의 기록을 이어나갔습니다. 아일랜드 국적의 케이티 테일러는 런던 올림픽 금메달, 다섯 번의 세계선수권 금메달, 여섯 번의 유럽선수권 금메달, 기타 다수의 국제대회 금메달을 획득하며 아마복싱 무대에서 경이적인 커리어를 만들었고 프로 무대로 전향해 사 대 기구 타이틀을 싹쓸이하며 무패 행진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조시 워링턴과 마우리시오 라라의 이 차전은 워링턴의 헤드버팅에 의한 라라의 눈부상으로 technical decision 무승부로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워링턴은 라라의 강한 압박과 파워를 의식하며 빠르게 치고 빠지는 hit and run 전략을 펼쳤고 경기를 유리하게 이끌어 나가고 있었지만 이 라운드 헤드버팅으로 인해 라라의 왼쪽 눈자위가 찢어지며 경기는 technical decision 무승부로 끝이 났습니다. 전 아이비에프 페더급 챔피언 조시 워링턴은 약체로 평가되었던 무명의 마우리시오 라라에게 구 라운드 티케이오패를 당하였고 복수의 칼을 갈고 나온 이 차전에서 뜻밖의 사고로 무승부를 내며 못다한 승부는 삼 차전으로 미뤄지게 되었습니다. 더블유비씨 슈퍼 페더급 챔피언 오스카 발데즈는 리우올림픽 금메달리스트 롭슨 콘세이상과의 방어전을 앞두고 바다에서 실시한 약물 테스트에서 펜터민 양성 반응이 나오며 큰 논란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경기는 바다가 아닌 와다를 통해 진행되기 때문에 와다의 규칙에 의하면 펜터민은 경기 전날 이십삼 시 오십구 분부터 당일 시합 후 테스트까지만 금지 약물로 적용되고 있어 더블유비씨는 아무런 징계 없이 경기를 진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경기는 진행되겠지만 이번 펜터민 적발 논란은 발데즈에게 항상 꼬리표가 되어 따라다닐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